잔인한 영화를 만드셨는데요. 어떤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노르웨이 숲 만드시게 되셨는지.
일단 많이 안 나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laughs> 보통 저번에 첫 영화 할 때 GV 할 때 반 이상 나가시던데 <laughs> 앉아 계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먼저. 첫 영화는 제가 사연이 좀 있는데 원해서 한 영화가 아니고 제가 노르웨이 숲이 저 진정한 데뷔작이라고 보시면 맞고요. 앞으로 이런 영화 계속 만들까 합니다. 시리즈로 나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경호 배우님한테 한 가지 여쭤보겠는데요. 유난히 필모그래프를 보면 노르웨이 숲도 그렇고 그 전작인 달콤살벌한 연인이라든지 죽어도 해피엔딩이라든지 피를 보는 소동극 같은 작품들이 많거든요. 그런 작품들을 <laughs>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계기가 뭔가요?
아니, 좋아한다기보다도요. 좀 저예산 독특한 영화 있잖아요. 독특한 소재에 독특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독특한 상황에 놓이는 인물, 이런 얘기들을 좋아하는 건 사실이에요. 뭐 옛날부터 영화 좋아할 때 약간 이상한 영화를 좋아했었고, <laughs> 코드가 남다른 영화를 좋아하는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상하게 저예산 코미디 영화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노르웨이 숲은 원래 잔혹극이었었는데 감독님의 미스로 제가 캐스팅되면서 <laughs> 코미디가 <laughs> 돼버린 것 같아서 우선 감독님께 죄송합니다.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 이제 관객석으로 넘겨가지고요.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은 저희가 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말 이렇게 좋은 영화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아버지나 그리고 이제 그 어머니 자체가 이제 돌아가신 그 맨 처음에 설정했던 것 자체는요, 다른 건 아니고 이제 바닷가에서 살고 있는 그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그렇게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요. 그 삶 자체에서 이제 어부인 아버지가 이제 너무나 많은 이제 폭력으로 인해 가지고 모자가 같이 이렇게 공생을 해가지고 아버지를 죽여요. 아주 어린 나이에. 근데 그렇게 해서 도망쳐가지고 도망치다가 탈북해서 둘이 살다가 어머니 자체가 이제 그 몹쓸 병에 걸리게 되는데요. 돌팔이 의사에 의해 가지고 이제 간을 먹으면 된다는 그것 때문에 이제 <laughs> 동물 감옥도 시작해서 했던 것들이 이제 나중에 점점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사람 간을 갖다가 도축하듯이 그렇게 이제 헌팅을 하고 다닌 거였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캐릭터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처음에 이렇게 셀 줄은 몰랐어요. <laughs> 찍고 보니까 상당히 무섭게 나와 있어가지고요. 아무튼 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캐릭터 해가지고 감독님이랑 얘기해서 많이 생각해가지고 만든 거니까 이 정도 비하인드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질문 저기 저쪽 가운데. 예, 저기 가운데.